오늘은 크리스 나이바우어의 하마터면 깨달을 뻔 내용 중에 타인을 나 자신으로 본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무조건 믿지 마시고 의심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 훌륭한 해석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들리는 내용들이 재미있을 수도 있지만 내용이라는 지식적 측면 외에도 이 내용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어떤 판단의 여과 과정을 거치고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내 안의 신념, 기억, 감정들을 관찰해보는 것도 즐겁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우리의 에고가 영원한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뭐가 영원할까? 겹겹의 층이 모두 벗겨지고 나서 유일하게 남는 것은 의식밖에는 없고, 이 의식은 절대 개별적인 것이 될 수 없다. 의식은 안과 밖에 없고 거기에 있는 것도 저기에 있는 것도 아니다. 해석기의 존재를 눈치채고 모든 믿음과 신념이 좌뇌의 창조물임을 깨닫고 나면 우리에게는 어떻게 시스템과 공간 의식과 지금 이 순간만이 남는다. 그러나 분별, 해석 또는 미래 예측 쪽으로 살짝만 미끄러져도 그 순간 모든 것은 좌뇌에 해석하는 마음에 의해 여과되어 변질되고 에고는 타인의 에고들과 서로 어울려 춤추기 시작한다. 모든 분별과 마찬가지로 에고도 전체 스펙트럼의 양극단을 교대로 취하며 춤을 춘다. 칼 융은 우주가 우리를 통해 그 자신을 인식하고 있다고 통찰한 바 있는데, 흥미롭게도 이런 통찰은 여기저기서 흔하게 일어난다. 에드가 미첼도 비슷한 경험을 얘기한다. 그는 우리는 우주의 집단 의식을 향해 진화하고 있다고 말했다. 우주와 생명의 진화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감각에 의한 우리의 인식 행위 자체를 우주가 그 자신을 인식하기 위해 만들어낸 하나의 수단으로 바라볼 수도 있다.
마치 어린아이가 재미삼아 여러 개의 모자를 바꿔가며 써보는 것처럼 우주도 그 자신을 새롭고 독특한 방법으로 인식해보고자 한다는 뜻이다. 처음으로 고통을 느끼고 있는 아주 단순한 형태의 생명체를 상상해보라. 당신은 난생 처음으로 불안을 느꼈던 순간을 기억하는가? 우울함을 느꼈던 순간은? 아니면 무언가에 설렜던 순간은? 물질 세계로 투입된 의식을 통해서 우주는 그 자신을 인식할 수 있게 된다. 이제 그것은 완전 무결한 영원성이 아니라 특정한 시공간을 점유하는 저마다의 물질적 시각을 가진 수십억의 개체들로서 존재한다. 하나의 이미지를 인식하기 위해 수백만 개의 시각세포들이 서로 연계하듯이 어쩌면 단 하나의 의식이 셀 수 없이 많은 우리의 에고적 관점들을 아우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좌뇌의 에고를 제외한다면 당신의 의식이 끝나고 다른 이들의 의식이 시작되는 경계선이 과연 존재하는가? 다른 사람 안에 있는 의식을 알아차리는 것은 해석하는 뇌가 창조한 거짓 정체성과 사회적 역할들을 전부 제거해주므로 무척 강력한 연습이다. 여기에 내가 수년간 해온 연습을 소개한다. 이 연습은 정말 못 말리게 미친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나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 번잡한 백화점이나 마트를 하나 골라보라. 나는 월마트를 선호하는데 더 붐비고 더 미친 것 같은 곳일수록 좋다. 연휴 직전과 같은 시기가 딱이라고 보면 된다. 좌뇌의 에고로서 다른 마음들을 만나는 대신에 당신 자신의 해석하는 마음을 알아차리는 바로 그 의식으로서 그들을 만나보라. 그들을 그 겉모습이 아니라 단일한 의식의 또 다른 탈 것으로 바라보라. 가난한, 부유한, 젊은, 매력적인, 못생긴 이런 해석들은 더 이상 쓸모가 없다. 서로가 심술궂은 얼굴로 쇼핑카트를 밀며 내달리는 이 정신나간 장소에서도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 있다. 영화 매트릭스의 막바지에서 주인공 네오는 모든 것이 컴퓨터 프로그램일 뿐 진정한 현실이 아님을 깨닫는다.
불과 수초 전까지만 해도 그는 자신이 여러 개의 방문과 전등이 달린 기다란 통로에 서 있다고 생각했지만 깨달음 후에 그는 모든 것이 컴퓨터 코드임을, 즉 실제하는 땅이 아니라 지도에 불과함을 알게 된다. 당신은 며칠 동안 안 씻은 꾀재재한 몰골로 자기 아이들에게 불같이 화를 내고 있는 불쌍한 사람을 본 적이 있는가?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것이 깔끔하고 친절하고 관대한 정반대의 부모라는 사실을 알겠는가? 이 마음으로써 춤추는 의식이 저 마음으로써 춤추는 의식과 같은 것임을 알아차릴 수 있겠는가? 흑이 곧 백임을 알고 당신이 곧 타인임을 알겠는가? 나, 타인은 그저 또 하나의 분열일 뿐이며 당신은 지금껏 인생의 대부분을 스펙트럼의 한쪽 끝에서만 보내왔다. 우리의 내면과 바깥 세상은 서로 밀접히 관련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살아간다. 위와 아래가 서로 의존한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하듯이 말이다. 다른 사람들이 기만적이라 생각하는가? 신뢰할 수 없어 보이는가? 걸핏하면 화를 낸다고 느끼는가? 하찮다고 생각하는가? 너무 이기적이라 생각하는가? 우리가 보는 타인이 곧 거울에 비친 우리 자신이다. 칼 융은 다음과 같이 멋지게 표현했다. 투사는 세상을 숨겨진 자아의 반영으로 만들어버린다. 투사는 아마도 좌뇌의 가장 근본적인 도구일 것이다. 좌뇌는 마음이 작업해낸 것들을 가져다가 그것들을 외부로, 즉 타인들에게 투사한다. 당신이 세상을 볼 때 실제로 당신은 당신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다. 당신의 에고를 창조하고 있는 당신 안에 패턴 인식 메커니즘이 타인들 안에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의 에고를 창조하고 있기 때문이다. 만일 당신이 충분히 오랫동안 외부에 관심을 두었다면 결국 당신은 내부로 관심을 돌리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모든 분수가 마찬가지겠지만 라스베이거스에 있는 벨라지오 분수를 예로 들어보자. 단일한 원천으로부터 시작된 물이 수백 개의 개별적인 것들이 된다. 잠깐 분리되어 움직이고 춤추다가 어느새 근원으로 합쳐지고 다음 순간 또 다른 형태로 분리된다.
이런 분리와 합일의 반복을 경험하다가 우리는 문득 거기에 하나의 물이 있을 뿐임을 보기 시작한다. 잠시 동안 자신이 분리되어 있다고 느꼈던 의식도 결국에는 폭포의 심연에 가닿은 물처럼 다시 하나로 합쳐진다. 신을 빼면 신이 창조에 쓸 수 있는 재료가 뭐가 있었겠는가? 분리된 자아로서의 나라는 것은 기껏해야 스스로 분리되어 있다고 느끼는 하나의 관념일 뿐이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